측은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게 국회 본청, 즉 본회의장이 있는 건물로 들어간 병력이 얼마나 됐는지 물었습니다.
본관에 다 들어갔습니까?
280명이 질서 유지를 위해서 활동을 했습니다.
그러자 윤 대통령은 변호인에게 다시 물어보라고 했습니다.
본관에 들어간 숫자가 얼마예요?
변호인이 고쳐 묻자 김 전 장관은 일단 맞장구를 쳤습니다.
지금 이제 오해를 좀 280명은 국회 경내에 들어간 인원을 말하는 거고요.
맞습니다.
예, 맞죠? 예.
본청에.
본청에 본회의장 안에 건물 안에 들어간 사람은 12명밖에 안 돼요. 707 부대 문 깨고 창문 깨고 그거를 좀 오해를 하시고.
그러자 윤 대통령이 변호인에게 다시 한번 설명하라고 말한 뒤 웃습니다.
본회의장이 아니라 본관 건물.
예.
하지만 김 전 장관은 또 같은 답을 했습니다.
건물 안에 있었던 게 280명이라는 겁니다.
본관 건물. 그죠? 예.
건물 안에.
그러자 웃음기를 거둔 윤 대통령이 직접 나섰습니다.
본회의장과 또 국회 관계자들의 사무실이 있는 본관 건물이 있고요.
예.
또 국회 마당이 있고 담벼락 바깥에 또 경찰이 있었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특전사 요원들이 그 본관 건물 안으로 한 20여 명이 들어가는 사진을 어제 봤거든요.
네.
본관 건물 안으로 그 많은 인원이 다 들어가 있었습니까?
하지만 김 전 장관은 이번에도 기대를 저버렸습니다.
280명은 본관 안쪽에 하여튼 복도든 어디 그 이쪽 곳곳에 가 있었습니다.
결국 윤 대통령의 변호인이 나서 상황을 수습했습니다.
장관님께서 구체적으로 병력의 위치 상황을 자세히 파악하시고 있는 건 없으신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
국회 본청 안 병력 280명 공방은 이렇게 몇 번을 오가다 잘 모른다로 끝났습니다. JTBC 하혜빈입니다.